안녕하십니까? 신한금융투자에서 제공하는 고급 매매 플랫폼 신한 TradeStation 9.5 기본 사용법에 대한 매뉴얼 동영상입니다. TradeStation 9.5는 국내 HTS와는 다른 user interface를 가지고 있기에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사용법에 대한 도움을 고객님들에게 드리고자 이 동영상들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TS 9.5 사용의 가장 기본이 될 플랫폼 로그인 이후 Trading Apps를 이용하여 차트 사용 관련 내용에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종목의 데이터를 차트에 띄우고 종목 선택, 종목 변경, 주기 선택, 기간, 아니면 타 종목 삽입, 제3자 데이터 삽입 등 차트 설정과 관련된 사용법 및 차트를 클릭해서 매매하는 차트 trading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 Trading Apps라는 버튼의 중요성인데요. 전에 기존 2000i나 전 버전들에서는 없었던 이런 Trading Apps 버튼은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될 버튼 중에 하나일 겁니다. 모든 어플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Trading Apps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지금 TS에서 설치되어 있는 앱들, 기본 앱들 제공되어 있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 나중에 추가로 앱들이 추가되면 여기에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데요. 가장 자주 사용하게 된 건 아무래도 chart analysis, 차트를 띄우는 것과 Trade Manager, 계좌의 잔고나 체결 내역들, 그리고 전략상 체결된 주문들, 신호 발생 어디 됐었는지, 주문이 언제 나갔는지, 그리고 계좌의 잔고가 얼마인지 볼 수 있는 어플과 Easy Language라고 Easy Language 자체적인 프로그램 언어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여기 떠 있습니다. Radar Screen이라는 관종 비슷한 어플도 있고요. 일단 오늘은 차트 analysis에 많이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Trading Apps를 불러오시려면은 탭을 누르시고 선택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Trading Apps 자체 탭은 이렇게 누르시고 끌고 와서 어디든 옮겨 놓으실 수는 있으십니다. 편하게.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 왼쪽에 있지만 일단 Trading Apps를 눌러서 chart analysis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은 차트가 떠오를 겁니다. 제가 지금 와이파이를 쓰고 있어서 좀 느린데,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에 뜨는 게 저희 신한지주 055550 종목이네요. 5분봉이 차트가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있는 차트고 주기도 5분, 기간은 크게, 크게 길진 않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뒤로 끌어보면은 3월 15일 오늘로부터 한 5일 정도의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나오네요. 이 봉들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은 차트 아무 곳에서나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고 눌러주시고 계신 동안 마우스를 움직이시면은 포인터가 가는 대로 봉을 따라서 그 봉에 대한 시, 고, 저, 종 그것과 거래량 같은 시간, 그런 정보를 보여줍니다. 일단 여기 차트에서 설정 바꿀 수 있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가 떠져 있으면은 차트 우클릭하는 게 가장 손쉬울 겁니다. 우클릭하고 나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 제가 지금 영문 버전을 쓰고 있지만 한글 버전도 말만 번역됐다 뿐이지 위치는 다 동일할 겁니다. 차트 우클릭 후 나오는 메뉴에서 지금 가장 자주 쓰게 될 거는 여기 format symbol이라는 심볼 포맷, 종목 포맷이라는 메뉴일 겁니다. 여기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은 설정이 나오는데요. 신한지주 여기 쓰이는 종목 번호가 있고, 지금 신한지주지만 제가 만약에 삼성전자를 보고 싶다면 삼성전자 코드를 이렇게 입력하면 될 겁니다. TS는 모든 주식들은 이렇게 주식의 그 숫자, 6자리 숫자 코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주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틱 차트를 볼 수도 있고 초 차트, 분 차트, 일봉, 예, 그리고 그 레인지, 기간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5분봉 5일어치가 나와 있었는데 기본 설정으로 제가 만약에 5분봉이 아니라 30분봉을 예를 들어서 한 1년어치를 보고 싶다. 12개월 전까지 보자. 이렇게 하고 OK를 누르면은 차트가 바뀌게 되는 걸 보실 겁니다. 그거 말고도 지금 차트에서는 여기 카기 차트나 line break, 모멘텀, range, Renko 차트 같은 특수 차트도 보실 수 있고요. 일단 오늘은 예를 들기 위해서 아까 설명해드린 30분봉, 아이고, 12개월 전까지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머지 뭐 time zone, local 같은 거는 이제 현지 타임으로 이렇게 되는데 기본 설정 크게 바꾸실 일은 없을 겁니다. 특히 국내 선물이나 국내 주식 하실 때는 그대로 놔두시는 게 가장 편하실 거고요. 삼성전자 30분봉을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1년어치 분봉을 불러오니까 데이터가 제 와이파이가 느린 면도 있지 않아 있지만 지금 시간이 좀 걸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정한 기간과 주기에 따라서 데이터가 다 왔네요. 네. TS 9.5에서 제공해주는, 저희 신한에서 제공해주는 데이터는 저희 홈페이지 가면은 각 양이 얼만큼 정도 제공되는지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일봉과 분봉 틱 데이터가 조회 가능한 기간이 각각 다르므로 아무래도 틱 데이터 양이 많기 때문에 더 긴 기간을 저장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일봉 데이터가 가장 많을 거고요, 저희가.
일단 여기 주기 설정이랑 종목 지금 바꾼 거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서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타 종목도 삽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 우클릭을 하시고 메뉴가 떠오르면은 약간 종목 포맷에서 왔던 것들을 여기서 insert symbol, 종목 삽입이라는 메뉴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삽입하고 싶은 종목에 대한 코드를 넣어야 되는데, 제가 저기 지수, 코스피 지수를 상징하는 2101 종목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걸 plot하라고 하면은 이게 밑에 데이터 2로 이제 들어오는데요. 데이터 1과 데이터 2라는 거는 두 가지 데이터를 한 차트에서 보여주는 걸 뜻하고요. 필요하시다면은 데이터 3, 데이터 4, 데이터 5 다른 종목들도 계속 삽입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 제 무선 인터넷이 좀 느려가지고 데이터가 조회가 느린 것 같지만, 예, 유선을 쓰시는 분들은 훨씬 빠른 데이터 조회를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건 뭐 예로 지금 띄워놨습니다만, 뭐 지수 움직임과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좀 비교하던가 요 두 개의 데이터열로 뭔가 계산해 가지고 신호를 발생시키던가 이렇게 할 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네. 예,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좀 더 쉬운 설정 바꾸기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차트에서 우클릭해 가지고, 이거 제가 더블 클릭했네요. 차트에서 우클릭해서 웬만한 설정 같은 거는 종목, 차트에 대한 거는 여기 format symbol, 종목 편집, 그리고 종목 삽입, 요거 두 개로 이제 종목을 추가하는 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종목을 삽입한 상태로 format symbol 다시 한번 보면은 아까와는 달리 데이터 1, 데이터 2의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만약에 삭제하고 싶으시면은 뭐 여기서 리무브를 직접 해도 되는데, 요거 전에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종목을 한 번 더 다른 것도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데이터 2 말고 데이터 3로 삽입이 될 텐데, 요거는 제가 연결 선물 101K6 6월 만기되는 2015년 연결 선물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분봉을 1년치를 불렀기 때문에 연결 선물을, 예, 제 무선 인터넷이 느린 탓에 다시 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조회가 들어갔으면은 위에 데이터 1과 데이터 2는 이미 하드에 조금 cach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조회가 아니고 연결 선물에 대한 조회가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그 전에 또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chart analysis를 만약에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차트가 또 불러오지게 됩니다. 이렇게. 예, 아이고, 밑에 이제 다 됐네요. 차트는 이렇게 여러 가지 불러주실 수도 있고요. 네. 차트는 뭐 사이즈도 저절로 조정이 가능한데 일반 윈도우즈처럼 이렇게 크기도 구석을 잡고 움직이고 자유롭게 놓으실 수도 있으십니다. 아니면 자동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Windows 가서 horizontal and vertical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저절로 이렇게 사이즈에 맞춰서 해줍니다. 네. 일단은 저는 차트 하나만 보고 싶어서 이렇게 차트를 삭제하고, 네. 전 경고창도 한 번, 두 번 다시 표시 안 이런 설정을 바꾸실 수도 있고요. 예. 지금 여기 차트 3개가 떠져 있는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삼성전자와 지수 움직임 그리고 연결선물, 당연히 지수와 연결선물 움직임은 굉장히 비슷하겠지만 뭐 이거가 의미 있는 분석을 위해서 한 건 아니고 이렇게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리고자 하고 싶은 거는 데이터에 삽입된 거를 삭제하는 건데, 삽입은 우클릭해서 종목 삽입으로 데이터를 불러오면 됐지만 삭제 자체는 데이터 스트림 자체를 이렇게 클릭하고 이렇게 아이콘들이 흰색 점들이 찍혔을 때 delete를 누르셔도 되고요. 키보드에서. 그럼 삭제가 될 겁니다. 또는 우클릭해서 종목 포맷 가면 이제 데이터 열들이 다 나오는데 데이터 1, 2, 3 열이 있는데 3 같은 거를 제가 만약에 삭제한다. 여기서 삭제됐고 close 하면은 다시 데이터 1, 데이터 2만 있는 게 보입니다. 네. 데이터 삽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한 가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Untitled Workspace라고 되어 있는데 이 workspace는 엑셀 관리하듯이 여기 파일 가서 New Workspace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밑에 하나 더 생깁니다. 네. 그래서 차트 같은 거 여러 개 띄우고 이렇게 관리하실 수도 있고, 요 탭을 우클릭하시면 저장까지 됩니다. 그래서 이 저장해 놓으신 설정 같은 거는 다음에 이 workspace를 불러오게 되면은 저장된 그 설정 그대로 다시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같은 거를 반복하실 수 없는, 하실 필요가 없는 이렇게 서식을 하나 만드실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차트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우클릭 말고도 이제 설정 바꾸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위에 있는 이 command line을 사용하시게 되면 되는데요. 가장 간단한 것들은 여기서 제가 데이터 스트림을 하나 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지금 이게 30분 봉인데 위에 command line에서 만약에 10 영문으로 10 min 10분이라고 하고 엔터 치면은 10분 봉으로 저절로 바뀌게 됩니다. 아무래도 TS는 미국 증권사의 플랫폼이다 보니까 영문으로 이제 command line이 되어 있는데요. Command line 조작을 위해서는 기본 영어 단어 몇 개만 쓰시면 됩니다. 일봉으로 바꾸실 때는 예를 들어서 daily라고 치면은 일봉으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네. Weekly 주봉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아니면 다시 뭐 7분 봉을 보고 싶다고 하면 7 minute 이렇게 해서 마음대로 지정하실 수도 있고, 또는 뭐 10 second 해가지고 초봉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초봉은 아무래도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다시 조회하는 게 많을 텐데, 네. 여기서 command line을 매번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차트가 여러 개 있다고 하는 사이에 가정하에 차트 하나만 클릭하시면 저절로 키보드 치시면 그 차트에 대한 command line 입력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삼성전자 차트를 클릭하고 제가 키보드에서 이렇게 제가 원하는 주식 종목 코드를 넣으면은 알아서 여기서 이렇게 저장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마우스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1분봉을 다시 보고 싶다가 키보드를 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렇게 마우스를 많이 클릭하지 않아도 좀 익숙해지시면 키보드 사용으로도 좀 설정 변화가 되게 용이하게 될 겁니다. 네. 한 가지 더 알 것 같은 거는 command line에서 .nc 점으로 시작되는 command들이 많은데 제가 자주 사용하는 예를 들면 .nc는 new chart라고 새로운 차트 하나 띄울 때 다른 거 바꾸기 싫고 그냥 이렇게 해서 .nc 하면은 네, 차트 하나 더 띄우고 거기서 이제 설정 바꾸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게 용이해지게 합니다. 예, 삭제한 거는 뭐 번거롭네요. 더 이상 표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두 가지가 있네요. 제3자 데이터 삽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1분봉을 조금 더 일단 10분봉으로 보기 편하게 해주고, 제3자 데이터 삽입에 대해서는 우클릭을 하고 종목 삽입에서 여기서 이제 있는 종목 코드들, 뭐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는 055593 또는 뭐 삼성 신한지주 같은 거 055550 이렇게 입력하면 됐었는데, 종목 코드를 모르던가 혹은 제3자 데이터를 입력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lookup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Lookup 하시면 주식을 이렇게 검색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것에 키워드 같은 걸 넣고 삽입해 lookup을 하시면은 현대가 들어가 있는 상품들은 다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골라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선택한 종목이 여기다 삽입될 텐데, 그거 말고도 선물, 옵션, 지수 관련된 것들도 검색하실 수 있고, 여기 제3자 데이터를 텍스트 파일이나 아스키 파일로 된 것들을 데스크탑이나 다른 데서 불러와 가지고 차트에 바로 삽입할 수 있습니다. 예. 물론 데이터 형식이 되게 비슷해야 되는 건 있지만 데이터 형식만 맞는다면은 제3자 데이터 저장된 거를 TS에서 불러와서 분석하실 때 사용하시던가, 예, 매매에 참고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예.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못 보여드린 차트 트레이딩, 그리고 또 차트의 지표 및 전략들을 삽입해서 과거 데이터 분석과 자동 주문 처리, 익절, 손절하는 방법, 스탑 로스 같은 거 설정하는 등 주문 처리 방법에 대한 사용 설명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